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606입니다. 7시 반 조금 넘었는데요. 퇴근을 해가지고 연습실 가서 연습을 하려고 합니다. 날씨가 정말 많이 추워졌죠 여러분. 대출 예약했던 도서를 획득하고 돌아가고 있습니다. 지하철을 타러 가기 위해서 평택역 앞에 횡단보도 건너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이겠습니다. 전역 출발했네요. 전역 출발. 전역 출발해서 카드 찍고 지하철 타겠습니다.
환승입니다.
사람 많은 데서 찍으려니까 굉장히 민망하네요.
안전문이 열립니다.
지금 세류역 도착해서 개찰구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까 출발할 때가 8시였는데 지금 9시 거의 다 돼가네요. 집에 들러서 가운 메고서 버스 타러 가고 있습니다.
환승입니다. 환승입니다.
드디어 도착! 문을 털고 들어가겠습니다. 다다다다. 안녕하세요. 네. 어? 드럼 소리가 나네. 레슨 받으시러 오는 회원님이 지금 연습하고 계셔서 조금 이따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레슨 날 말고는 사실 연습실을 못 와가지고 이렇게 회원님들 연습하시는 거를 못 들었는데 직접 이렇게 들으니까 되게 뿌듯하네요. 그래도 열심히 하시니까 화이팅! 열정들이 진짜 저도 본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말해도 나의 마음은 너를 놓을 수가 없다고. 말해도 나의 눈은 너를 떠날 수가 없다면 난 언제나 내게 말했지.
지금 시간이 12시 51분이네요. 평소에는 한 12시 반 정도? 그때 집에 가는데 오늘 좀 늦게 나가게 되네요. 늦게 와서 그런지. 보통 이제 저밖에 없어요, 이 시간에는. 연습하시던 분들 다 가시고 제가 제일 마지막에 불 끄고 그러고 집에 갑니다. 이게 저의 마지막 일과예요. 빠이빠이. 요새 막 이렇게 영상 찍으면은 얼굴이 되게 빵빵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영상 보고 충격 먹어서 아, 예전에 나로 돌아가야겠다 싶어가지고 최근에는 좀 야식을 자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막 스트레스 받으면 먹는 거로 좀 푸는 성격이라서 예전에는 한 몇 년, 2, 3년 정도만 해도 굉장히 마른 체질이어서 이것저것 많이 먹고 막 저녁에 막 야식 맨날 먹고 이래도 살이 안 쪘었거든요. 근데 최근 1년 전부터는 먹으면 먹는 대로 살이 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제는 진짜 관리를 해야겠구나. 제가 운동할 시간은 또 없으니까 뭐 이렇게 맨날 왔다 갔다 하느라 시간이 없어서 먹는 거를 좀 조절해서 살을 좀 빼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 쉽지는 않아요. 근데 제 일상은 이렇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평택 출근해서 6시에 퇴근해가지고 레슨이 있는 날은 집에 한 12시 반, 뭐 1시 사이 그쯤에 집에 들어가서 씻고 보통 한 2시 정도에 자는 것 같아요. 그럼 합주 있는 날은 평택에서 6시에 퇴근해가지고 화곡역 가서 고니형 작업실에서 합주 뭐 한 2시간, 2시간 반 정도 하고 집에 도착하면은 오히려 합주하는 날이 더 집에 일찍 들어오는 것 같아요. 12시 반? 12시에서 12시 반 정도에 들어오니까 합주 있는 날은. 예. 근데 이제 또 거리가 멀어서 좀 피곤하긴 해요. 왔다 갔다 하는 게.
평택에서 화곡까지 가려면은 거의 뭐 왕복 4시간 정도는 잡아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책을 읽게 된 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출퇴근 시간도 있고 합주하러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시간들이 많아가지고 너무 아까운 거예요. 물론 피곤할 때 뭐 졸기도 하지만 자기도 하지만은 지하철 안에서 그런 시간에 이제 책을 좀 읽다 보니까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뭐 최대한 일주일에 한 권, 1, 2주에 한 권, 그래서 한 달에 한 두세 권 정도는 꾸준히 읽고 있어요. 작년에 보니까 한 30권 정도 읽은 것 같아요, 작년에. 네. 그래서 지금도 계속 이어서 그렇게 책을 읽고 있습니다. 저는 이 새벽 시간이 좋아요. 한적하고 고요하고 그냥 이렇게 걸어가면서 혼잣말도 <laughs> 하고 그냥 뭐 이런저런 생각도 하고 내가 오늘 뭐 했지? 내일 뭐 해야 되지? 그런 생각도 하고 그냥 사색도 하게 되고. 저희 매일 수요일날 저녁 7시에 업로드 하잖아요, 저희 증명TV. 이번에는 저희 각자의 일상들을 좀 담아보려고 저의 일상이 내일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내일 <laughs> 부랴부랴 편집해서 이제 올려야 되는데 걱정이네요. 다음 주 수요일은 이제 고니 형의 일상을 담은 영상을 업로드 하려고 합니다. 네. 한 5분 정도 더 걸어가면은 집이거든요. 근데 이제 골목 들어가고 하면은 조금 어두워서 화면이 잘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도 한 주 화이팅해서 잘 보내시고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날씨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또 뵐게요, 영상으로. 자, 뿅.